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과책 칠십일, 칠십 쪽에서 칠십이 쪽을 함께 어, 공부하면서 엔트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쪽을 보면요. 자료를 입력하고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까요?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요. 입력 그리고 출력입니다. 입력은요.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것으로 어떤 자료를 입력하는 것을 의미해요. 출력은 프린터로 보여주거나 이렇게 모니터로 보여주는 것도 출력이라고 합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스마트폰 화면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잠금이 해제되면서 바탕화면이 출력됩니다. 이처럼 컴퓨터는 키보드와 같은 입력장치를 통해 입력된 자료를 정해진 순서에 따라 처리합니다. 그 다음 처리한 결과를 모니터와 같은 출력 장치로 보여줍니다. 네, 음, 그렇군요. 입력과 출력에 대해서 한번 프로그램을 만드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아래에 보니까 문제 상황이 나와 있죠. 철수야, 오늘이 광복절이래. 그럼 올해는 광복 몇 주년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 안경 낀 학생이 지금 우리나라가 광복한 해가 천구백사십오 년이니까 계산을 해보면, 자, 여기서 우리 또 계산 한번 해봐야겠죠? 어, 만약에 올해가 일 년이 지난 천구백사십육 년이라면 바로 일 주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왜 일 주년인 걸 어떻게 쉽게 계산하죠? 천구백사십육 빼기 천구백사십오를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이천 년이라고 하면 이천 년에서 천구백사십오를 빼면 오십오 년이네요. 오십오 주년이 정답이 되겠죠. 근데 항상 매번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는 좀 귀찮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플레이 엔트리 점 오알지를 클릭하면요. 주소창에 입력하면 여기 엔트리 사이트 오는 거 알고 있죠? 만들기 부분이 위에 있습니다. 아, 그림이 좀 바뀌었네요. 어, 예쁜 걸로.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엔트리봇이 나오고요. 얘는 우리 필요 없으니까 쓰레기통에 버릴게요. 화면에 안 나오지만 쓰레기통에 버렸어요. 옆에는 엔트리봇이 나오는데 엔트리봇도 맨날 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번 바꿔볼게요. 얘도 버려요. 자, 플러스를 누르면 새로운 오브젝트를 만들 수 있다 그랬죠? 엔트리봇이 너무 많으니까 엔트리봇 말고 동물을 클릭할게요. 동물에서 선생님이 저는 곰돌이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요. 추가하기가 있어요. 곰돌이를 그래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곰돌이가 나타났죠? 자, 이 곰돌이가 말을 하게 시키면 재밌겠죠? 근데 이제 가운데서 말하면 좋으니까 곰돌이를 왼쪽으로 좀 뺄게요. 자, 곰돌이를 왼쪽으로 옮겨 놓고 이제 가운데에 대화가 나오게, 대사가 나오게 하면 좋겠죠. 자, 그러면 대사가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드래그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기 좋게 조금만 확대해 놓을게요. 그 다음 어, 곰돌이가 뭔가 입력을 받아야 될 거예요. 우리가 키, 그 키보드로 입력을 할 건데 그거는 자료라고 하는 블럭에 가면 있어요. 거기서 안녕을 묻고 대답을 기다리기라고 하는 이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대답을 기다리기는 대답이라고 하는 변수가 생겼죠. 지금 왼쪽에 그 대답에다가 자기가 말한 것을 넣을 거예요. 숫자를 입력한 걸. 그래서 물어보는 질문은 올해는 몇 년인가요? 몇 년인지 입력하세요 라고 했고요. 교과서에는 현재 연도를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상관없겠죠. 실행하면 올해는 몇 년인지 입력하세요 라고 곰돌이가 말하네요. 그리고 네모칸이 생기고 깜빡깜빡 커서가 보입니다. 이곳에 우리가 올해 연도를 쓰면은 이 대답이라고 하는 곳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공이공 클릭을 하니까 어, 대답에 이공이공이 딱 클릭이 되, 어, 입력이 되죠. 이게 바로 입력입니다. 이공이 너무 기니까 왼쪽으로 조금 옮겨 놓을게요. 자, 그 다음 다음 입력한 것을 이제 이용해서 출력을 해야겠죠. 출력을 하려면 이제 저 대답이 표시가 되어야 되는데 대답 표시는 어디서 하냐면 생김새 블록을 가면요. 안녕을 사 초 동안 말하기는 금방 사라지니까 안녕을 말하기를 드래그합니다. 그리고 이 안녕에다가 대답과 천구백사십오를 계산해서 어, 표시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계산해 가면요. 십 빼기 십 블록이 있습니다. 걔를 드래그해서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앞부분은 입력한 값인 대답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뒷부분은 천구백사십오가 되면 되겠네요. 자, 이, 이 앞부분에 대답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대답은 어디 있었죠? 아까? 네, 자료에 가면요. 대답이 있습니다. 대답은 입력되는 변수예요. 그래서 대답을 딱 넣고 뒤쪽은요. 천구백사십오를 입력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가운데를 선택해서 왼쪽에 맞춰서 동그라미가 뜰 때 놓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올해는 몇 년인지 입력하세요. 이천이십 년이죠. 그 다음에 엔터를 치거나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대답에 이천이십이 들어가 있고요. 곰돌이가 칠십오라고 순식간에 계산을 해서 답을 달아주었어요. 친절한 곰돌이에요. 고마워요. 근데 딱 칠십오라고만 나오니까 좀, 음, 뜬금없이 칠십오만 나오니까 좀 이상하잖아요. 칠십오 주년입니다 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계산해 가면요. 아래쪽에 보면요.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라고 하는 계산식이 있습니다. 요 블럭을 가지고 와서 앞부분에 대답 빼기 천구백사십오를 그대로 갖다가 놓으면 되겠죠. 자, 드래그해서 안녕에다가 딱 맞춰줄게요. 안녕에다 딱 맞춰서 놓고, 뒤쪽은요, 엔트리를 합치기가 아니라 주년입니다 라는 것을 써놓으면 되겠죠. 그러면 칠십오 주년입니다가 되겠네요. 그래서 역시 똑같이 왼쪽에 잘 맞춰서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렇게 가운데로 하면은 입력이 안 돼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왼쪽을 잘 맞춰서 딱 집어넣고요. 실행하겠습니다. 올해는 몇 년인지 입력하세요. 이천십구 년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클릭하면 어, 금방 계산해서 이천십구 구 칠십사 주년입니다 라고 순식간에 계산해서 보여줍니다. 이게 바로 출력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 이천이십 년으로 하면요, 딱 계산해서 칠십오 주년입니다 라고 나오네요. 네, 정말 신기하죠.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제 책에 나와 있는 부분이고요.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냥 칠십오 주년입니다 하니까 음, 앞뒤 맥락이 없잖아요. 앞부분에 올해는 광복 칠십오 주년입니다 라고 나오면 더 좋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계산에 가서 다시 합치기 블럭을 우리가 선택을 하면 되겠죠. 안녕과 엔트리를 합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그 부분을 뒤에다가 놓으면 되겠죠. 얘를 뒤에다가 딱 놓고 앞부분에는 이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쓰면 될 거예요. 우리가 하고 싶은 말들을 문자열이라고 해요. 문자열. 문자를 나열한 거예요. 올해는 광복이라고 넣고 다시 드래그해서 사이에다 집어넣습니다. 자, 띵 하고 집어넣고 실행하면요. 올해는 몇 년인지 알아 입력하세요. 이천이십 년. 대답, 올해는 광복 칠십오 주년입니다 라고 출력이 됩니다. 네. 가운데 부분에 그, 어, 대답 빼기 천구백사십오는 우리가 처리라고 부르는 거예요. 처리. 처리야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계산하는 걸 처리라고 해요. 자, 근데 여기다 하나만 더 생각해서 봅시다. 그냥 갑자기 뭐 올해는 광복, 그러니까 내가 입력한 값이 잘 나오면 더 좋겠죠, 보기가. 그래서 이 부분을 대답을 내가 입력한 값을 보여주는 게 좀 좋아요, 사실은. 그래서 저기를 대답으로 이렇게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사 초 너무 기니까 이 초로 해볼게요.
실행을 하니까 올해는 몇 년인지 입력하세요. 이공이공. 자, 이공이공 딱 나오니까 아, 이공이공을 내가 입력했구나. 그러니까 금방 보이죠. 올해는 광복 칠십오 주년입니다. 근데 이공이공만 나오니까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산에 가서 다시 합치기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합치기 블록 갖고 와서 대답을 앞에다 놓고 그럼 이공이공이죠. 이공이공을 입력하였, 입력하셨습니다. 라고 치면 좋겠네요. 대부분 이공이공을 입력하셨습니다. 그리고 역시 가운데를 해서 넣으면 올해는 몇 년인지 입력하세요. 라고 됐고요. 이공이공 년, 자, 이공이공을 입력하셨습니다. 올해는 광복 칠십오 주년입니다. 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입력과 출력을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어요. 이것을 이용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도 할 수 있습니다. 그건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같이 만들어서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눈으로만 보지 말고 반드시 직접 타이핑을 치면서 또 드래그를 해서 블록을 쌓으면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느라 수고했고요.